백스윙으로 넘어가면 왼쪽 어깨가 부딪혀서 머리가 흔들려요. 왼쪽 어깨에 턱이 이렇게 하면서 머리가 움직이신다는 거는 턴을 하게 되면 어깨 힘을 빼고 이제 힙, 허벅지, 복근에 힘을 넣고 백스윙을 쫙 하면요. 여기에 힘이 안 들어가고 여기에 힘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고개가 많이 안 움직여요. 한 요만큼? 요만큼 이쪽으로 갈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돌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에서 이 어깨 때문에 턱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것은 여기에 힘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거는 그립과 팔뚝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서 고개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팔의 힘을 빼기 위해서는 하체 힘을 길러주셔야 되고요. 셋업할 때 하체 힘을 넣는 방법을 아셔야 되고요. 그 하체에 들어간 힘을 스윙을 하면서 유지를 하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면 어깨를 자꾸 귀에서 멀리 떨어뜨리고 팔 그립 pressure도 체크해 주시고요. 자꾸 힘을 밑으로 넣어주시고 여기를 빼주셔야지 고개가 딱 고정된 상태에서 쫙 이렇게 돌아가요. 힘 비율을 체크해 주시고 운동해 주시고 연습하신 다음에 다시 알려주세요.